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러분들 마라벨 신규 마라벨이 나왔지 않았습니까? 네, 제 이제 부캐릭들이 전부 다 요거 아니면은 이전 거를 끼고 있어요. 기간이 다 끝난 애들이 좀 많은데 마라벨이, 그래서 이제 신규 마라벨로 전부 다 바꿔주려고 하는데, 자, 일단은 원래 기존 마라벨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요렇게 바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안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요? 옵션이 있는데. 그래서 루델팡 멸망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경매장에 매물이 뭐 괜찮게 올라와 있으면 그거 살 거예요. 없는 것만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영혼의 지평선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방송하다가 심심해서 했다가 힘덱 삼십으로 일 년짜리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착용을 해주고요. 자, 이제 모자만 있으면 되거든요, 여러분. 어우, 이, 어우, 캐, 이거 개판이네, 그냥. 어우, 인벤토리가 그냥. 아, 좀 정리 좀 할까? Nope. 그냥 하라고? 아, 근데 여러분, 모자를 진짜 뽑으려면은, 이거, <laughs> 인베, 인벤토리 이거 맞아? 아, 아크로 하면 되겠네. 오케이.
기간도 합류야.
자, 여러분, 자, 우리 풀매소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협중이요.
우리 마라벨 한번 해볼게요. 가자. 일단 이백억치 샀어요, 이백억치. 아우, 블랙라벨. 아우, 씨, 블랙. 어, 나왔다. 아. 자, 우리 첫 번째 마라벨 모자 옵션 공개합니다. 힘덱만 먼저 본다. 이게 쉽지가 않다니까요. 아, 이거 매소 많이 쓴다니까. 자, 두 번째 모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옵션 공개합니다. 아, 덱스 삼십. 아, 인트덱. 아, 또 덱스 삼십. 아, 힘럭. 와, 마라벨 진짜 안 뜬다. 벌써 칠백억 썼네. 메소마켓 이백억 빼고 오백억 썼다, 오백억. 야, 이거 포기하자. 아니, 무슨 지금 루델팡 마라벨 세트 일 년짜리 맞춰준다고 지금 오백억 썼는데 이게 맞냐? 진짜 찐막이라 생각하자. 아, 진짜 한 번만 제발. 그렇지! 떴다! 세이버! 와, 드디어 떴네요, 루델팡 거 마라벨. 와, 와, 지긋지긋하네. 모자 일 년짜리 힘덱 하나 뽑는데 오백억 들었어, 오백억. 씨. 아, 물론 그 와중에 뭐 헤어 쿠폰이라든지 아예 오백억만 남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뭐 총 비용은 오백억 들어서 결, 결국 나왔다. 자, 힘덱럭 삼십일 년 착용합니다.
자, 이러면 일단은 마라벨 풀셋 아, 일 년짜리로 전부 다 착용을 했고요. 자, 장갑이 일단은 레드 폼폼핀 쿠션 럭힘 덱 힘 팔짜리인데 요것도 spec up 해봅니다. 자, 아까 뽑았던 힘 이십에 덱스 십육짜리 이거 기간 육 개월인데요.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Spec up 많이 되는 거죠, 루델팡에선. 팔만 팔천오십오에서
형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송 보려고 아프리카로 넘어왔음.
와, 이백 올랐어, 이백.
화이팅!
힘 이백 올랐어요, 이걸로. 당연히 풀세트 보상 받으세요. 아, 맞다. 자, 얼장 좋습니다, 얼장. 자, 리뷰 갑니다. 오! 야, 존나 느낌 있는데? 야, 얼장이 이쁘네. 어? 그러니까 이게 기존 얼굴에서 봤을 때는 이 코디의 맛이 없었는데 어, 이 눈을 끼니까 이 코디랑 어울리네요. 헤어만 바꿔주면 좋을 것 같다고요? 여전사. 루넬팡 여전사 느낌. 지금 체인지 뭐 있어요? 이쁜 거? 그러면은 역캐릭을 만들어보자. 이제 루넬팡을 좀 남캐릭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체인지 한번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아이씨. 버블리 멜로우는 네카마 하려는 남자 느낌 나요. 꼬마야는 진짜 메이플 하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머리입니다. 라고 경험님께서. 뭐 코자라리, 코자라리세요? 나 뭐 코디한 거 좀 보겠습니다. 시, 신뢰감이 없는데요? 그 인상을 보니까. 어? 꼬마야 한번 보자잉. 어때 꼬마야? 아 근데 너무 안 세 보여. 아 너무 밥 같은데 캐릭터가? 야, 헤어를 그냥 새로운 걸 또 뽑자. 어떤데? 아까 그 부시시만 안 나오면 돼. 버블리가 좀 이쁜 것 같아 이 코디에. 기다려봐. 아 멜로우도 그 무림고수의 느낌이 안 나는데? 기다려봐, 다시 뽑을게. 오케이! 여기에서 눈만 바꾸면 돼. 눈이 이렇게 화창하면 너무 밥 같아요. 여기서 좀 세 보이는 눈. 어, 요런 것. 야, 졸조 괜찮은데? 아니, 졸조도 눈이 작아져서 이쁘더라고. 어? 봐봐. 어때? 잘 어울리지? 이제 좀 느낌 있잖아. 졸조로 가자. 음. 자, 루델팡 끝. 아, 자, 대벤저 들어갑니다. 자, 대벤저 여러분들 큰일 난 게 있습니다. 추추 세트 기간 다 됐어요. 얘 진짜 비상이에요, 비상. 에이치피 빠집니다. 얘도 또 체인지로 또 새로 뽑자고?
부모님.
대벤저는 조회로 갈까? 얍. 이러면 일단은 아델이랑 똑같네. <laughs> 야, 이걸로 가. 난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 진짜. 세상에서. 눈만 좀 건빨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는 거 어때? 대벤전이, 오야, 이거 느낌 존나 이쁜데 지금? 얘가 체력적으로 이제 피가 달고 피를 또 흡수를 한단 말이야. 대벤저가 좀 이제 살짝 그런 느낌이라. 내가 진짜 직업에 맞는 코디임. 본다.
<laughs> 아, 어우, 추델. 자, 데벤저 마라벨 세트 끝. 루델팡, 데벤저, 블래스터. 조용한 헤어 해달라고요? 조용한 헤어는 데몬 어벤져에 어울리냐, 루델팡에 어울리냐? <laughs> 여장머리 그만하자고요?
아잉눈 미만 잡아니야? 너?
아, 데벤저가, 야, 데벤저 존나 이쁜데? 지금 눈이랑? 오케이, 조용한 헤어 뽑아줄게요. 조용한 헤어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 제발 쓸데없이 돈 안 쓰게. 꼬마야 이런 거 나오고 개새. 어, 떴다. 와, 씨.
후음, 님 애드벌룬 스물두 개.
자, 조용한 헤어 나왔습니다. 이쁘네. 자, 나로 마라벨 기간 좀 보겠습니다.
지지네네님 별풍선 팔십이 개 룰렛 결과는 팡이.
삼월 이일까지? 나로는 그러면은 삼월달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유월달에 예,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루델팡이랑 데몬 어벤져 그리고 블래스터까지 이렇게 신규 마라벨 세트, 아, 또 이렇게 또 다 맞춰봤고요. 그리고 뭐 코디도 살짝 헤어랑 성형도 건드려봤습니다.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